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면 우리가 일생 동안 살아갈 때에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하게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말씀을 늘 순종하며 살아가지만 때로는 우리 삶의 어려움이, 고난이 닥쳐올 때입니다. 오늘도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다가 문제가 닥치죠. 바로 풍랑을 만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원치 않는 풍랑이지만 이렇게 제자들에게 풍랑이 당할 때에 그들이 그 고난 가운데서 어떠한 믿음을 보여주냐, 의심의 모습을 보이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왜 의심하였느냐 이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권면하시며 우리의 믿음 없음을 다시금 새롭게 해주시길 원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왜 의심하느냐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며 변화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이러한 의심하는 풍랑을 만나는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가? 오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먼저는 고난의 풍랑을 만난 제자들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배가 이미 육지에서 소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아멘. 우리가 지금 읽게 되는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앞뒤, 항상 그래서 성경은요, 어느 한 구절만 콕 집어서 봐서는 안 됩니다. 이단들이 잘 사용하는 방법이 이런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구절들을 콕 찍어가지고 그 말씀만 이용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성경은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 항상 문맥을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후 문맥을 살펴봐야 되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찾아가야 봐야 되는 것이죠. 지금 제자들이 풍랑을 만날 수밖에 없는 환경은 어떤 환경이었느냐? 바로 이 이전의 사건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먼저 우리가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죠. 시작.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바로 우리가 잘 알듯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이후의 사건인 것입니다. 전날, 그 전날이죠. 지금은 밤중이니까 그 전날 어마어마한 기적을 체험하였어요. 바로 오천 명이나 되는, 오천 명이라는 것은 장정만을 말하기 때문에 함께한 아내들이나 또는 아이들을 생각해 보면 그 적게 잡아도 만 명이 넘는 수만 명의 사람들을 어린아이가 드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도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더라는 거죠. 이처럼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자 많은 사람들이 이제 흥분합니다. 야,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먹을 것 걱정 없구나. 우리의 살 문제가 아무것도 문제가 없구나. 이제 완전히 눈이 헷가닥 뒤집힌 거예요. 그러자 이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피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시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할 때에 이것은 바른 모습이 아니기에 예수님께서 혼자 산으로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이 수많은 군중과 함께 이제 흥분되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정말 잘 따르는 제자들은 야, 이제 우리는 먹고 살 문제가 해결됐구나, 그렇게 흥분하면서 나아가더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함께 타지 않은 배를 타고 이제 갈릴리를 떠나서 가버나움으로 나아가는 여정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이 배를 탔는데 거기에 예수님이 타시지 않았어요. 왜요? 예수님께서는 홀로 산에 가셔서 기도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이 타지 않은 배를 이끌고 제자들의 풍랑을 만나기까지 이제는 예수님이 옆에 계신 줄도 알지 못하고 그들의 흥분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풍랑을 만나서 그들의 위기를 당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보낸 후에 기도하러 산에 가셨는데 문제는 무엇이냐? 이렇게 제자들이 고난을 당할 때 예수님께서 그냥 놔두시는 것이 아니고 계속하여서 제자들을 관심을 갖고 집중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풍랑을 만난 제자들처럼 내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에 과연 내 배에 예수님이 타고 계시는가, 내 배의 주인으로 예수님이 계시는가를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문제는 예수님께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가 주인인 것처럼, 내 배의 주인이 나인 것처럼 우리가 열심히 노를 저어보지만 더욱 풍랑은 거칠게 불어오고 바람이 불어서 우리가 풍랑 만난 제자들처럼 고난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감사할 것은 이러한 풍랑 가운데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이죠. 바로 두 번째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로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이죠. 우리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아멘. 참 기가 차지요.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와, 우리 예수님 이제 왕이시다, 우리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제자들이었는데 지금 예수님 옆에 계신 줄도 모르고 열심히 배를 저어가다가 풍랑을 만났을 때에 예수님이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들이 외치는 게 뭐예요? 유령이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칠흑 같은 어둠, 지금 이 시간은 밤 사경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왜 예수님께서 굳이 밤새도록 노를 저었을 텐데 그 밤새도록 노를 저은 시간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안타까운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다가오지 아니하시고 가장 어두운 시기죠. 밤 사경에 예수님이 오셔야만 하였는가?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말씀의 의미를 깊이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요, 낮과 밤의 시간이 다릅니다. 우리도 이십사 시간 시간의 개념이 이제 낮 시간과 오후 시간, 밤 시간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시간은 간단해요. 한마디로 오전, 이제 낮 시간은 항상 해 뜨는 여섯 시부터 해 지는 오후 여섯 시까지, 이게 낮 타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라고 말하는 그 시간이 유대인들에게는 영 시부터 열두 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벽 이제 영 시, 바로 오전 여섯 시가 이들의 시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중에 우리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운명하실 때가 제구 시다 이렇게 말하죠. 그럼 제구 시는 몇 시를 말할까요? 한번 계산을 해보실 분. 네. 자, 힌트를 다 드렸으니까. 백은석 집사님, 네, 졸지 마시고. 네. 몇 시? 어, 알 수가 있나? <laughs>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도표가 없어가지고. 자, 아침 여섯 시가 영 시에요, 영 시. 그래서 시간이 그때부터 시작된다. 우리는 정오, 밤 열두 시가 이제 영 시잖아요. 그러나 아, 유대인들은 해가 뜨는 여섯 시를 시간의 시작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그러면 일곱 시가 일 시, 여덟 시가 이 시, 이렇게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럼 구 시는 몇 시예요? 그렇죠. 오후 세 시. <laughs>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 두 시, 세 시에서 오후 구 시, 예수님이 오후 세 시쯤에 운명하셨다라 말씀하는 거죠. 오후에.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오후 여섯 시가 됐어요. 오후 여섯 시가 되면 이제 시간이 바뀝니다. 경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는 우리 옛날에도 조선시대나 우리 옛날 시대에도 경 시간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한 시, 두 시, 세 시 시간 개념이 아니에요. 경으로 따지기 때문에 묶어줍니다. 세 시간 단위로. 그래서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가 밤 일 경, 그리고 아홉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가 밤 이 경, 밤 삼 경, 오, 삼 경은 뭐겠어요? 밤 열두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지금 밤 사 경이라 했습니다. 몇 시일까요? 예. 주무시지 마시라니까 계속. 아유, 목사님 지금 어려운 산수 시간을 가지고 계시나. 지금 예수님께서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이 시간이 이제 밤 사경인데 그 시간에 찾아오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짤막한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오시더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제 풍랑 만난 시간이 밤 사경이 아니에요. 밤에 계속해서 풍랑을 만나고 배가 막 뒤뚱뒤뚱하고 곧 침몰할 것처럼 여겨지는 시간이었어요. 근데 밤새도록 풍랑 가운데 고생을 하는 그 제자들 예수님이 보고 계시다니까요. 밤새도록 보고 계시는데 가장 어두운 시간, 여러분 해 뜨기 직전, 동틀녘 직전이 가장 어두운 시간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밤 사경쯤에 비로소 제자들에게 다가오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에 즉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건져주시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모든 노력을 애써보고 이리 해보고 저리 해보고 지난번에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열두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어떻게 했어요? 많은 의원들을 찾아보고 많은 약을 찾아보고 이리 수고하고 저리 수고하고, 그러나 그가 더 병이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님의 소리를 듣고 그가 주님 앞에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고난의 시간, 가장 힘든 시간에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을 찾아오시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도 밤 사경 즈음에 바로 가장 어두운 시간, 가장 절망의 시간, 가장 좌절의 시간에 우리 주님은 홀연히 우리에게 다가오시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제자들은 이미 의심과 염려와 걱정 때문에 예수님을 찾기는커녕 염려하고 의심하고 절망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찾아오실 때에 다들 한마디로 뭐라고 해요? 유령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다들 두려워 무서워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지요. 이십칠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따라 할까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간에는 누가 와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유령 같으니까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는 우리가 두려움이 떠나가고 의심이 떠나가고 염려가 떠나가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에는 참으로 희망 되신 주님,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이 오실 때에는 우리는 두려움과 염려, 근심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왜요? 주님 말씀하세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그 칠흑 같은 어두운 시간에 있을 때에, 풍랑을 만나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 주님의 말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음성 앞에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때때로 원치 않는 죄악으로 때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인생의 풍랑을 맞닥뜨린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헤쳐나가려 하고 내가 아무리 배를 놓고 저를 노를 저어봐도 앞으로 나아간커녕 더욱 침몰해가는 우리 인생의 배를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다가오시는 주님, 우리 앞에 풍랑 위를 걸어오시는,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주님 앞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의 음성을 듣고 그 가운데에 우리 잘 아는 베드로가 제일 먼저 반응을 하죠. 바로 세 번째로 물 위로 걸어가는 베드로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자마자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말씀, 말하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여러분 참 우리가 본문을 읽다 보면 참 에, 재밌는 말씀들을 보게 되는데, 아니 베드로가 왜 굳이 그렇게 말할 필요가 있겠어요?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으면 얼른 주님께로 달려갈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인간입니다. 그러니 물 위로 어떻게 걸어갈 수 있겠어요? 아무리 물 위로 걸으신 예수님을 바라보지만 내가 물 밖으로, 바다 배 밖으로 나갈 수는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 베드로는 성미가 급하니 이제 예수님 앞에 아예 요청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 나 좀 걸어오게 해주세요. 나 좀 불 위로 걸어오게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하더라는 거예요. 참 엉뚱하지요. 베드로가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는 반응은 참 귀한 반응이죠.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요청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명령해 주세요. 나로 하여금 물 위를 걸어가게 해주세요라고 요청하는 믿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와, 오라라고 말씀하세요. 이십구 절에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말하는 겁니다. 정말로 예수님께서 오라 하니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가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기적 같은 일입니까? 사실상 이 일은 있을 수 없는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성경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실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바라본 베드로는 정말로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걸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서 끝나지가 않죠. 이제 한 걸자, 두 걸자 이렇게 걸음을 걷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다가 자신을 바라보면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물을 바라보게 되니까 아니 내가 어떻게 이 바다 위를 걸어가는가 하면서 순간 의심이 들어가면서 염려가 들어가면서 물에 빠져가게 되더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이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면 어떠한 일도 가능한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다가 그만 퍼뜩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인간의 생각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그러면서 의심하게 되어지고 결국 염려하는 일들이 다시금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우리 앞에 닥치는 문제를 닥치면, 문제 앞에 서게 되면 우리의 민낯이, 우리의 믿음 없음이 드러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문제가 닥쳤을 때 남들한테는 그렇게 말해요. 기도해 보세요. 믿으면 돼요. 말을 하지만 정작 내 문제를 닥쳤을 때 우리는 기도하기는커녕 믿기는커녕 의심하고 염려하는 나의 연약한 모습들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 이처럼 연약한 인생, 베드로와 같은 바람 하나를 바라보고서 무서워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바라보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베드로가 또다시 믿음으로 외치는 거지요. 우리 본문 삼십 절 같이 말씀 읽어보죠. 시작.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베드로가 그 물에 빠져가면서도 외치더라는 거죠. 아이고 사람 살려 사람 살려가 아니라 주님을 부르짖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인생 가운데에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문제만 닥치면 하나님 아니라 부처 아니라 알라 아니라 누구라도 붙잡고 살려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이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주님을 불러야 되는데, 우리는 누구라도 나를 건져주면 내가 그를 믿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 없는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더라도 예수를 믿다가 문제를 닥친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를 부정하고 부인하고 세상길로 나아갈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는 때로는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지만 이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능력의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그래서 물론 방황이 있을 수 있어요. 신앙생활 때로는 어, 방황이 있을 수 있어요. 물론 방황이 있으면 안 되지만 그렇게 고난을 당하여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지만 문제는 그 즉시 돌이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알듯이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차이점이 바로 여기 있어요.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을 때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러 가시면서 그 베드로를 쳐다보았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눈과 눈이 마주치면서 주님의 그런 한없는 슬픔의 눈빛을 보고 베드로가 통곡하면서 그가 절규하고 회개했더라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자기의 죄의 값을 치루어 결국 자살하고 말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에 가룟 유다 같은 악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허물 많고 실수 많고 죄 많은 베드로 같은 우리 인생이랄지라도 주님을 바라보고 돌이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인생의 두려움이, 인생의 풍랑이 닥칠 때에 베드로가 했던 것처럼 주님 앞에 소리내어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를 살려 주옵소서라고 간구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자 우리 주님이 어떤 응답을 주셔요? 우리 삼십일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아멘. 믿음이 작은 자여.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로 하여금 다시금 그 연약한 믿음, 믿음의 작음을 고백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왜 의심하였느냐? 왜 의심하였느냐? 나를 신뢰하라, 나를 믿으라 하신 주님의 그 말씀 앞에 베드로가 또다시 믿음 앞에 나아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때때로 나의 연약함을 우리가 드러나게 되고 고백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감출 것이 아니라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나의 믿음 없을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가 통회 자복하며 회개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여도 여전히 우리는 고난의 바다에 빠질 때가 많아요. 풍랑이는 바다에서 우리가 허우적댈 때가 많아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전혀 우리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고난에 빠지고 문제에 빠지고 질병에 빠지는 그 상황에서, 여전히 풍랑이는 그 상황에서 우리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베드로처럼 주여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고백하며 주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처럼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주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의 풍랑을 걸어오시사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새 힘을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우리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여러분, 이사야를 통하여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나 혼자 살아갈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의로우신 오른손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와 함께해 주실 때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나의 믿음 없음을 한탄하시고 회개하시고 주 앞에 통회 자복하시고 주여 내 손 붙잡아 주옵소서, 날 이끌어 주옵소서, 나와 함께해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배에 타시고 우리를 평안케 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삼십이 절의 말씀이지요. 우리 삼십이 절 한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아멘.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배에 함께 오름에, 내 인생의 배에 내가 주인이 될 때에는 풍랑을 만나고 막 빠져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배에 함께 오를 때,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에 모든 두려움은 떠나갑니다. 바람은 그치게 됩니다. 풍랑은 잔잔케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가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임마누엘 되신 주님, 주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문을 두들기고 계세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마음문 밖에서 문을 두드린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억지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분이 아니세요. 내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내 마음문을 열기만 하면 우리 주님 참으로 좋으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인생의 주인 되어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복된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풍랑이는 바다에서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풍랑이는 바다 가운데에 있는 우리 가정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길 바랍니다. 풍랑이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사업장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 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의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낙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요? 원수 마귀는 항상 우리로 하여금 불안하게 하고 의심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는 이런 부정적인 것들은 다 떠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모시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승리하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오전 예배와 함께 말씀을 나눴듯이 찬양과 감사함으로 기도와 간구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인생의 고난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